일단 한 탄창 드릴게요.
네네.
꿀집, 아, 이제 폭, 폭 들어오면 좀 애매한데.
근데 아파트는 여기 지붕이 없어서 밑에서 지키면은 같이 죽을 수밖에 없어요.
네. 어, 사, 사운드 난다.
네, S 방향.
어, 들어왔어요?
어, 뒤로 왔다가.
전 옆굴집이요.
음. 어, 헤드 맞췄는데 피 튀기고.
뭐야 얘? 어 깜짝이야.
나이스. 파커님 집에 한 명 있었어요.
음, 오케이.
이 층에 있을 수도 있어요.
아, 이 층에 있을 수도 있어요.
어 깜짝이야. 어 너 누, 누가 이렇게 잡으시는 거야?
나이스.
나이스 기절.
라스트 하나.
라스트. 뭔가? 얘네.
어디에요?
집 뒤에 N E 방향. 아, 미친.
파커님 앞에, 파커님 바로 앞에.
끝.
나이스.
나이스. 아, 막판에 수류탄.